학교에서 어떤 일을 맡고 있나요?
안녕하세요. 저는 학교에서 경배와 찬양을 지금 맡고 있고 드림반에서 이제 자습을 월화수목 하고 있는 정건입니다.
누가 시키지도 않고 어쩌면 눈에 띄지 않는 일인데 그 일을 나서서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?
봉사를 하는 거고 경배와 찬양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눈에 띄지 않고 하는 게 좀 더 의미가 있다 생각하고 열심히 하는 게 무엇보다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네. 자습이 끝나거나 아니면은 평소에 수업 때도 그렇고 마지막까지 남아서 정리를 하는 걸로 선생님들이 칭찬을 많이 하셨습니다. 그 이유가 있을까요?
너무 칭찬을 많이 해주신 것 같은데 저 그 정도로 <laughs> 착한 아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자기가 자습을 하고 뒷정리를 하는 것이 공부가 지식뿐만 아니라 품성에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열심히 뒷정리를 하고 나가는 사람입니다.
네. 맡은 일을 하면서 기분이 좋았던 순간이나 좀 기억에 남았던 순간이 있을까요?
이제 찬양을 하고 나서 친구들이 호응을 해주고 박수를 쳐주는데 어쩌면 가장 연습을 하면서 힘들지만 친구들이 이제 박수를 쳐줄 때 내가 하는 일에 의미가 있고 모르는 친구들도 좀 더 가까워질 수 있는 시간이 돼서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모든 역할이 다 중요하지만 특히 제 역할은 친구들과 음악으로서 소통할 수 있다기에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네, 이 역할을 하면서 달라진 점이나 아니면은 배운 점이 있다면요?
저 스스로가 이제 좀 더 가까워진 시간이 됐달까요? 지금 음악은 제가 여전히 모르고 지낼 줄 알았는데 제가 직접 음악을 부르다 보니까 연습을 하면서 점점 느는 걸 알게 되고 선배님들과도 친하게 지내면서 친구들과 같이 재밌게 지내는 것 같아서 제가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.
앞으로의 다짐을 말해주세요.
좀 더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겠고 연습할 때도 진심을 다해서 연습하는 모습 많이 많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